오늘 함께 보실 말씀 고린도전서 16장 13절에서 24절까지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16장 13절에서 24절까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24절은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깨어 믿음에 굳게 서서 남자답게 강건하라. 형제들아, 스데바나의 집은 곧 아가야의 첫 열매요 또 성도 섬기기로 작정한 줄을 너희가 아는지라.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내가 스데바나와 브드나도와 아가이고가 온 것을 기뻐하노니 그들이 너희의 부족한 것을 채웠음이라. 아시아의 교회들이 너희에게 문안하고 아굴라와 브리스가와 그 집에 있는 교회가 주 안에서 너희에게 간절히 문안하고 나 바울은 친필로 너희에게 문안하노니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와 함께하고 나의 사랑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무리와 함께 할지어다. 아멘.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또 주님의 전에 나와 가장 먼저 또 말씀과 기도로 나아갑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의 삶을 또 주님 앞에 올려드릴 때 온전한 하나님의 자녀로서 믿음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또 지혜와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행실로 혹여나 하나님의 영광을 가려지지 않도록 하나님 나의 온전한 믿음 가운데 다시 한 번 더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모든 것을 쫓아 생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저희가 한 달 동안 이제 묵상한 고린도전서의 마지막 본 서신의 마지막 부분으로서 지금까지 바울은 고린도 교회와 또 성도들 간에 나타난 다양한 여러 가지 신앙적 문제들을 그 목회적 관점에서 답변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현 시대를 살아가는 교회와 또 우리에게도 신앙생활에 무엇이 참 신앙의 모습인지를 또한 올바른 지침을 우리에게 제시해 주었습니다.
끝으로 바울은 본 서신을 마무리하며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마지막 권면과 문안 인사 및 축복의 말을 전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먼저 13절과 14절 말씀을 통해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그 신앙생활과 관련된 두 가지의 기본 자세에 대해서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 바울은요, 믿음에 있어 굳게 서서 남자답게 강건하라고 명하고 있습니다. 이는 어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그 영적인 미성숙함, 어린아이와 같은 그 신앙적인 모습에 근거한 권면이라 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 남자답게 강건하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남자답게, 이는 헬라 고전 문헌에서 자주 등장하는 단어입니다. 여기서 바울은요, 신앙을 남성다움에 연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해석하면 항상 남자다워라, 항상 남자다움을 보여주어라가 됩니다. 바울은 당시 헬라 문화 가운데 덕목 중 하나인 그 남자다움을 신앙을 나타내는 표현으로 사용함으로써 고린도 교회 그 성도들이 겪게 될지도 모르는 환난과 핍박 등의 환경 속에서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는 남자다움과 같은 그러한 강하고 담대함이 필요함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어떤 일을 처리함에 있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지닌 그 영적 미성숙함이나 연약함을 떨쳐버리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힘입어 지혜와 용기, 능력으로 모든 것에 대처하라는 겁니다. 그러나 이러한 상황들보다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가장 크게 염두에 두어야 할 상황은요, 바로 14절의 말씀처럼 모든 일을 사랑으로 행하여야 한다는 겁니다. 지금까지 고린도 교회에 나타난 여러 가지 문제들을 놓고 보면 바로 공동체와 지체들을 향한 사랑이 결여되어 나타내는 문제들이라 할 수 있습니다. 교회와 지체들의 덕이나 유익을 생각하기보다는 자신들의 유익과 만족, 지식에 근거한 사랑과 그 교만을 일삼아 교회를 하나로 세워가기보다는 오히려 특정 사역자를 중심으로 교회를 분열시키고 어지럽힘으로 인해서 혼란스럽게 만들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 13장에서도 이야기하듯이 제 아무리 자신이 뜻하는 바를 성취하고 진리 안에 거한다 할지라도 그 안에 사랑이 결렬되어 교회나 한 공동체가 분쟁을 일으킨다면 아무 소용이 없음을 일깨워주고 있다는 겁니다. 본문의 모든 일을 사랑으로 행하라는 말씀은요, 성도들의 삶에 적용되어야 할 최고의 덕목입니다. 바울은 지금 고린도 교회와 성도들로 하여금 더 이상 교회의 분쟁과 시기가 사라지고 사랑과 화평이 넘쳐나 흐르는 그 교회 공동체가 될 것을 바라는 마음으로 그 사랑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사실 고린도 교회에 나타난 수많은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근본적인 처방책이자 또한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한 최선의 방책은요, 우리 신앙생활 가운데 바로 굳건한 믿음과 사랑을 소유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그리스도의 사랑이 강조되는 것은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류를 사랑하셔서 자신의 생명조차도 아끼지 아니하시고 희생하신 것처럼 고린도 교회 성도들 역시 자신의 형제를 제 몸과 같이 사랑하여 형제를 위해 자신의 것을 희생할 줄 아는 공동체적인 그 사랑이 삶 가운데 깔려 있어야 함을 의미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교회 안에서 행하는 모든 일들, 즉 하나님의 일이 믿음으로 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그 모든 일의 그 바탕에는 사랑을 기초로 한 바로 믿음의 행함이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교회 일을 함에 있어 때로는 일의 효율성만을 가지고 믿음으로 밀어붙일 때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결국에는 성도 간의 상처 입는 이가 생기고 믿음이 좋은데도 일이 진행되지 않는 경우가 생깁니다. 어찌 보면 이는 고린도 교회의 모습과도 같은 모습이라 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성령의 은사가 있고 훌륭한데 나타나는 그 마지막에 그 현상은 열매는 맺는 일보다는 오히려 상처가 되고 또한 소외되고 다른 이를 비방하고 시기하는 일들이 일어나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의 뜻에 따라 믿음으로 하는 것이지만 그 내면에는 분명한 사랑이 전제되어 있어야 합니다. 잠언 10장 12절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미움은 다툼을 일으켜도 사랑은 모든 허물을 가르니라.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 참된 사랑이 존재한다면 교회는 물론 우리가 속한 공동체는 귀한 열매들로 가득 찰 줄 믿습니다. 다음으로 바울은요, 15절과 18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사역 가운데 세 사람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바로 스데바나나 브드나도 아가이고입니다. 바울은 15절에 스데바나의 집은 곧 아가야의 첫 열매이며 성도 섬기기로 작정하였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바울은요, 스데바나의 가정을 고린도 교회의 모범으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스데바나 가정은 회심 이후에 성도 섬기기로 작정하였습니다. 바울은 여기서 스데바나 가정이 어떤 방식으로 성도를 섬기기로 작정했는지에 대해서는 구체적으로 언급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들이 성도들을 섬기기로 작정한 바로 탁월한 가정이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권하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16절에 스데바나 가정을 중심으로 삼아 함께 일하며 수고하는 모든 사람에게 순종하라고 명하고 있습니다.
이런 바울의 권고는요, 어쩜 고린도 교회 성도들 중에 충성스럽게 일하며 수고하는 그 사역자들에 대해 감사하기는커녕 오히려 그들을 배척하는 이들이 있었기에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자신들을 위해 수고하는 그 사역자, 복음 사역자들을 인정하고 자발적인 마음으로 그들에게 순종하기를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바울은 17절 이하로를 통해 스데바나를 비롯한 브드나도와 아가이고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이들이 자기 있는 곳을 방문한 것에 대해 기뻐하고 있음을 밝히고 있습니다. 이들의 방문에 대해서 두 가지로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첫째는 고린도 교회의 여러 가지 질문이 담긴 그 편지의 내용을 바울에게 전달하기 위해서이며, 다른 하나는 고린도 교회에 나타난 문제들에 대한 바울이 쓴 그 편지 내용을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교회에 전달하기 위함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바울은요, 고린도 교회와의 그 사랑의 교제가 부족함으로 인하여 공허해진 그 마음이 이 세 사람을 만나게 됨으로써 채움을 얻게 된 것입니다. 또한 이들을 통해 바울의 마음뿐만 아니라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마음까지 시원하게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시원함은 단지 감정상의 그 위로만이 아니라 하나님과 교제하는 영혼에까지 선한 영향력을 끼쳤다는 점에서 큰 유익을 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무엇보다 이들의 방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까지 시원함을 가져다 줄 수 있다라는 것은 바울의 메시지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당면한 여러 가지 그 문제의 해결에 실제적인 유익이 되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한마디로 이들은 바울과 고린도 교회 사이의 화목을 위한 그 훌륭한 중재 역할을 감당했다라는 겁니다. 그런 점에서 바울은 이러한 이들의 수고와 노력을 인정해 주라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이처럼 성도는요, 이들과 같이 자신은 물론 교회와 다른 이들에게 기쁨이 되며 바로 시원케 되는 중재 역할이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어떤 특정한 한 사람의 중심이거나 혹은 두 사람 사이를 이간하여 분쟁과 혼란을 일으키는 간사한 뱀과 같은 그런 존재가 아니라 오히려 사람 사이를 서로 간에, 성도 간에 화목하게 하는 평화의 화목의 사도가 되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고린도 교회 바울 간에는 분명한 거리감이 있었습니다. 고린도 교회에 나타난 문제들, 그 문제에 대해서 당장 정작 바울은 그곳에 없었습니다.
전도 복음 사역을 위해서 다른 곳에 있었고 그 안에서 그 사이에 스데바나나 브두나도와 또한 아가유는 연결고리가 되어주었다라는 것. 그로 인해서 자신과 바울, 교회의 기쁨이 되고 또한 시원함을 안겨주었다라는 겁니다. 터키 속담에 보면 중재 역할을 맡은 사람은 사지가 갈기갈기 찢긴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는 그만큼 사람 사이를 중재하고 화목하게 하는 그 사역이 힘들고 어렵다라는 표현입니다. 사실 두 사람에 있어 중재 역할을 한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러나 이것이 곧 성경적인 우리의 역할이기도 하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죄로 인해 하나님과의 그 관계가 단절된 우리는 다시 화목되어지기 위한 연결고리가 필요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곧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분은 하나님과 우리가 화목해지기 위해 스스로 낮아지셨고 결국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이러한 예수님의 모습에는 사랑과 섬김, 희생과 헌신이 존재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자녀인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요, 다른 것이 아닙니다. 뛰어난 지식과 지혜가 아닙니다. 오직 사랑을 통한 실천적 믿음의 행함이라는 것입니다. 22절에 바울은 마지막으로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문안을 하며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만일 누구든지 주를 사랑하지 아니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이 말씀을 우리 각자의 신앙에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매우 부담스럽고 껄끄러운 마음이 들 것입니다. 왜입니까? 사실 나는 이러한 삶이 아닌 경우가 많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여전히 나의 마음과 생각에는 나의 유익과 만족, 공적들이 가득하며 나의 편의와 아름다움, 다른 이를 향한 시기와 질투가 가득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온전히 하나님을 사랑한다 할 수 없는 마음 바친 것입니다. 마지막 때까지 계속 이런 마음에 바치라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바로 부끄러운 구원이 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오늘 바울은 이야기하기를 모든 일을 사랑으로 행하라고 우리에게 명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모든 일이란 고린도 교회에 나타난 모든 문제가 되며 그것을 사랑으로 행하라는 것입니다. 교회의 분열됨, 또한 그들의 성경적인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에 대한 본질적인 그릇된 이해, 또한 복음 사역자들에 대해 관계 속에서의 잘못된 또 자세와 여러 가지 많은 문제들, 그 모든 것들, 그 모든 일을 바로 사랑으로 행하라는 것입니다. 나의 유익과 만족이 아니라 교회의 덕을 세우며 다른 지체들을 내 몸과 같이 사랑으로 모든 것을 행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인사로 나의 사랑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무리와 함께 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는 고린도 교회 안에는 분명 자신을 시기하고 미워하며 대적하는 자들이 있지만 그럼에도 그들을 포함한 모두에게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사랑을 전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이와 같은 실천적 사랑의 행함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모든 일에 있어서나 교회와 또 다른 이들을 기쁘게 하고 시온케 하는 사랑의 중재자, 복음의 중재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랑으로 교회의 덕을 세우며 함께 하나됨을 이뤄가는 바로 그러한 믿음의 공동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아멘. 이 시간 기도하실 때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가 온전한 사랑의 실천이 삶 가운데 나타날 수 있도록 나의 마음속에 그 사랑의 은사를 더욱더 풍성하게 부어달라고 함께 기도하시고 늘 교회의 덕을 세워가며 다른 이들을 유익하게 하는 그 믿음의 지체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것은 원로 목사님을 위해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연약한 육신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또한 회복의 그 치유의 손길이 있게 해달라고, 폐동맥 혈전이 더 이상 악화되지 아니하고 속히 치유될 수 있도록 평안한 잠과 안식을 허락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함께 하시는 또 사모님께 영육간의 강건함이 있도록, 그리고 또한 정명관 선교사님의 그 센터 설립을 위한 여러 가지 필요의 재정과 많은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잘 마련되어질 수 있도록, 그리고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더욱더 주님 안에서 제약됨이 나타나지 아니하도록 이 나라 민족과 위정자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또한 앞에 보이는 기도의 제목과 여러분.